반갑습니다. 요양보호입니다. 요양보호사 기출문제 실기시험 문제 모음 세 번째 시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의리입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고고! 식탁에서 의자에 앉아 식사하는 동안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일. 등받이가 없는 의자에 앉게 한다. 이. 의자 앞쪽 끝부분에 걸터 앉게 한다. 삼. 대상자의 발바닥이 바닥에 닿지 않게 한다. 사. 팔꿈치를 의자의 팔 받침대에 올려놓게 한다. 오. 식탁의 윗부분이 대상자의 배꼽 높이에 오게 한다. 정답은 오 번 식탁의 윗부분이 대상자의 배꼽 높이에 오게 한다 입니다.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의 식사를 돕는 방법은 일. 식사 중 사레 들리면 미지근한 물을 먹인다. 이. 턱을 들고 목을 뒤로 젖혀 음식을 넣어준다. 삼. 오른쪽을 밑으로 하여 누운 자세를 취하게 한다. 사. 숟가락을 왼쪽 입술 옆에 대고 음식을 넣어준다. 오. 식전에 신맛이 나는 음료를 주어 식욕을 돋운다. 정답은 사 번 숟가락을 왼쪽 입술 옆에 대고 음식을 넣어준다입니다. 보기 일 번 사레를 예방하기 위해서 식전에 입안을 물로 헹구는 것이 좋고요. 식사 중에 사레가 걸리면 식사를 중단하고 시설장에게 알려야 되겠습니다. 보기 이 번 턱을 당기는 자세가 좋겠고요. 보기 삼 번 건강한 쪽을 밑으로 가게 해야 되겠죠. 보기 오 번 신맛이 나는 음료는요, 오히려 사레가 들릴 위험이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의식이 없는 대상자의 경관 영양을 돕는 방법은 일. 영양액은 체온보다 낮은 온도로 준비한다. 이. 영양액 주머니를 침대 높이에 맞추어 건다. 삼. 비위관이 빠지면 최대한 빨리 밀어 넣는다. 사. 영양액은 일 분에 오십 밀리리터 이상 주입되지 않도록 주의한다. 오. 구토 증상을 보이면 잠시 중단한 후 다시 주입한다. 정답은 사 번 영양액은 일 분에 오십 밀리리터 이상 주입되지 않도록 주의한다 입니다. 보기 일 번 체온 정도의 온도로 준비해야 되겠고요. 보기 이 번 영양액 주머니는 위장보다 높은 위치에 겁니다. 보기 삼 번과 오 번 비위관이 빠지거나 구토 증상을 보이면 비위관을 잠그고 시설장에게 알려야 되겠습니다. 대상자의 물약 복용을 돕는 방법은 일. 계량컵이 없는 경우에는 종이컵을 이용한다. 이. 약병 라벨이 붙은 쪽을 잡고 용액을 따른다. 삼. 약병 뚜껑은 뚜껑의 안쪽이 아래로 향하도록 놓는다. 사. 계량컵에 남은 물약은 약병에 다시 넣어 보관한다. 오. 색이 변한 물약은 따르기 전에 흔들어서 사용한다.
정답은 이 번 약병 라벨이 붙은 쪽을 잡고 용액을 따른다 입니다. 대상자의 눈에 안약을 넣을 때 옳은 위치는 일. 각막 위, 이. 비루관 입구, 삼. 위 눈꺼풀 상안검, 사. 하부 결막낭 중앙, 오. 상부 결막낭 내측. 정답은 사 번 하부 결막낭 중앙입니다. 요양보호사 시험 꼭 알고 가야 하는 기초 요점 정리 영상이 있습니다. 대박 추천하고요. 그 영상 먼저 보신 후에 기출문제를 푸시면 이해하는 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침상에서 배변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일. 주변을 조용하게 해준다. 이. 바지를 내린 후 혼이불로 덮어준다. 삼. 침상머리를 올려 배에 힘을 주게 한다. 사. 배변하는 동안 피부 상태를 살펴본다. 오. 배변 후 항문에서 요도 쪽으로 닦아준다. 정답은 삼 번 침상머리를 올려 배에 힘을 주게 한다입니다. 보기 일 번 변기 밑에 화장지를 깔고요. 티비를 켜거나 음악을 틀어서 배설시 나는 소리에 대한 부담을 줄여줘야 되겠습니다. 보기 오 번 요도에서 항문 쪽으로 닦아야 합니다. 대상자의 배설물을 관찰한 결과 시설장에게 보고해야 하는 경우는 일. 소변이 투명하다. 이. 소변에 거품이 없다. 삼. 소변이 엷은 노란색이다. 사. 대변에 점액질이 섞여 있다. 오. 대변이 부드럽고 형태가 있다. 정답은 사 번 대변에 점액질이 섞여 있다 입니다. 왼쪽 편마비 대상자의 이동변기 사용을 돕는 방법은 일. 소독약으로 세척할 수 있는 이동변기를 사용한다. 이. 이동변기를 대상자의 왼쪽에 놓는다. 삼. 이동변기 앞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준다. 사. 이동변기 높이를 침대보다 높게 한다. 오. 이동변기를 하루에 한 번 세척한다. 정답은 일 번 소독약으로 세척할 수 있는 이동변기를 사용한다입니다. 보기 이 번 이동변기는 건강한 쪽에 놔야 되겠고요. 보기 삼 번 중요합니다. 이동변기 밑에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줍니다. 그 다음에 보기 사 번 침대 높이와 같게 해야 되겠습니다. 보기 오 번 하루에 한 번 하면 안 되겠죠. 배설하는 건데 그래서 매번 깨끗이 씻어야 되겠습니다. 허리를 들어 올릴 수 없는 대상자의 기저귀를 교환하는 방법은 일. 둔부를 들어 방수포를 깔아준다. 이. 기저귀 안에 속 기저귀를 대준다. 삼. 기저귀는 하루에 세 번 교환한다. 사. 몸을 옆으로 돌려 눕히고 기저귀를 교환한다. 오. 사용한 기저귀는 안쪽 면이 보이도록 말아서 버린다.
정답은 사 번 몸을 옆으로 돌려 눕히고 기저귀를 교환한다입니다. 보기 오 번 배설물이 보이지 않도록 기저귀 바깥면이 보이도록 말아서 버려야겠습니다. 유치 도뇨관을 하고 있는 대상자의 소변 주머니 관리 방법은 일. 소변 주머니를 세척하여 재사용한다. 이. 소변 주머니를 하루에 한 번 비운다. 삼. 소변 주머니를 비운 후 배출구는 잠근다. 사. 소변 주머니를 아랫배보다 높게 위치시킨다. 오. 소변 주머니의 배출구가 바닥에 닿게 놓는다. 정답은 삼 번 소변 주머니를 비운 후 배출구는 잠근다입니다. 보기 사 번 소변 주머니는 아랫배보다 높게 두지 않습니다. 소변이 역류해서 감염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치아가 없는 대상자의 입안을 깨끗이 닦아내는 방법은 일. 목젖까지 깊숙이 닦는다. 이. 마른 거즈를 사용하여 닦는다. 삼. 윗 잇몸을 먼저 닦은 후 아래쪽을 닦는다. 사. 똑바로 누운 자세를 취하게 한 후 닦는다. 오. 입안을 닦아낸 후 입 주변에 물기를 남겨준다. 정답은 삼 번 윗 잇몸을 먼저 닦은 후 아래쪽을 닦는다입니다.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 노래 아시죠? 대부분 법칙들이요, 위에 먼저 하고 아래쪽을 합니다. 대상자의 발을 청결하게 관리하는 방법은 일. 보온을 위해 나일론 양말을 신긴다. 이. 피부가 자극되므로 마사지하지 않는다. 삼. 피부 건조 예방을 위해 오일을 발라준다. 사. 염증 예방을 위해 발톱은 둥글게 잘라준다. 오. 안쪽으로 파고든 발톱은 알코올로 소독해준다. 정답은 삼 번 피부 건조 예방을 위해 오일을 발라준다입니다. 보기 사 번 손톱 둥글게 발톱은 일자로 아시죠? 여성 대상자의 회음부 청결을 돕는 방법은 일. 목욕 담요로 복부를 덮는다. 이. 둔부 밑에 변기를 넣은 후 방수포를 깐다. 삼. 따뜻한 물을 음부에 흘러보낸 후 닦는다. 사. 회음부에 분비물이 있으면 소독해준다. 오. 회음부 세척 후 젖은 수건으로 물기를 닦는다. 정답은 삼 번 따뜻한 물을 음부에 흘러보낸 후 닦는다입니다. 보기 일 번 목욕 담요로 대상자의 몸과 다리를 덮어야 되겠고요. 보기 이 번 방수포를 깔고 변기를 넣어야 되겠죠. 보기 사 번 분비물이 있으면 시설장이나 간호사에게 보고해야 되고요. 보기 오 번 세척 후에는 마른 수건으로 물기를 닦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의 침상 목욕을 돕는 방법은 일. 목, 이마, 얼굴 순서로 닦는다. 이. 면봉으로 귀 안쪽에 귀지를 닦는다. 삼. 샴푸를 묻혀 손톱으로 마사지하며 머리를 감긴다. 사. 복부는 배꼽을 중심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닦는다. 오. 한쪽 눈을 닦고 수건의 다른 면을 사용하여 반대쪽 눈을 닦는다.
정답은 오 번 한쪽 눈을 닫고 수건의 다른 면을 사용하여 반대쪽 눈을 닦는다입니다. 편마비 대상자에게 단추가 없는 상의를 입히는 순서로 옳은 것은 일. 건강한 팔, 머리, 마비된 팔. 이. 건강한 팔, 마비된 팔, 머리. 삼. 마비된 팔, 머리, 건강한 팔. 사. 마비된 팔, 건강한 팔, 머리. 오. 머리, 마비된 팔, 건강한 팔. 정답은 삼 번 마비된 팔, 머리, 건강한 팔입니다. 요양보호사 시험 꼭 알고 가야 하는 기초 요점 정리 영상 보신 분들은 이런 문제 뭐 문제도 아니죠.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입마 했죠. 입마. 입을 땐 마비된 쪽이 먼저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머리나 수액이 나오면 어디에 중간에 쏙 들어간다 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다음과 같이 누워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운동을 할 때의 효과는 일. 체중 증가, 이. 기관지 확장, 삼. 감각기능 향상, 사. 인지능력 개선, 오. 보행시 신체 안정. 정답은 오 번 보행시 신체 안정입니다. 사지마비 대상자를 일으켜 앉히는 순서로 옳은 것은 가. 대상자를 향하여 가까이 선다. 나. 상체를 밀어 올려 대상자를 일으킨다. 다. 요양보호사의 한쪽 팔로 대상자의 목과 어깨 밑을 받쳐 지지한다. 라. 몸통을 요양보호사 쪽으로 돌려 앉힌다. 일 번 가, 나, 라, 다, 마. 이. 가, 나, 다, 라, 마. 삼. 가, 다, 나, 라, 마. 사. 가, 라, 다, 나, 마. 오. 가, 라, 나, 다, 마. 네, 정답은 사 번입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제일 먼저 대상자 가까이 서야 되겠죠. 가. 그 다음에 대상자를 일으키려면 일단 손이 이렇게 걸리적거리면 안 되니까 손은 가슴 위로 올려놓습니다. 라죠. 그 다음에 이제 일으켜, 일으켜 앉힐 거니까 먼저 지지해줘야 되는데 대상자의 목과 어깨 밑을 받쳐서 지지를 한 다음에 일으키죠. 그 다음에 몸통을 요양보호사 쪽으로 돌려 앉힌다 입니다. 가파른 내리막길에서 휠체어를 타고 있는 대상자의 이동을 돕는 방법은 일. 휠체어를 뒤로 돌려 지그재그로 내려간다. 이. 휠체어를 뒤로 돌려 앞바퀴를 들고 내려간다. 삼. 휠체어를 앞으로 하여 똑바로 내려간다. 사. 휠체어를 앞으로 하여 지그재그로 내려간다. 오. 휠체어를 앞으로 하여 앞바퀴를 들고 내려간다.
정답은 일 번 휠체어를 뒤로 돌려 지그재그로 내려간다 입니다. 오르막길, 내리막길일 때는 지그재그로 가고요. 내려갈 때는 뒤로 돌려서 갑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보행기를 이용하는 대상자의 보행을 돕는 방법은 일. 대상자의 건강한 쪽 앞에서 보조한다. 이. 대상자를 보행기 앞에 기대어 서게 한다. 삼. 건강한 다리와 보행기를 함께 옮기게 한다. 사. 먼저 옮긴 발이 나간 지점까지 나머지 발을 옮기게 한다. 오. 보행기는 대상자의 팔꿈치가 구십 도 구부러지는 높이로 조절한다. 정답은 사 번 먼저 옮긴 발이 나간 지점까지 나머지 발을 옮기게 한다입니다. 보기 일 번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불편한 쪽에 서서 보조를 합니다. 보행기 사용법 그림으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행기를 한 발짝 앞으로 가고요. 그리고 나면 한 발이 보행기 간 것만큼 옮깁니다. 그리고 나머지 발은 앞에 발이 간 것만큼 옮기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런데 한쪽 다리가 약한 대상자일 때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보행기와 약한 쪽 다리가 함께 앞으로 나아가고요. 뒤에 있던 발은 앞에 발만큼 가는 거예요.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가 지팡이를 짚고 버스에 승차할 때 순서로 옳은 것은 일. 지팡이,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 이. 지팡이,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삼. 왼쪽 다리, 지팡이, 오른쪽 다리. 사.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지팡이. 오. 오른쪽 다리, 지팡이, 왼쪽 다리. 정답은 이 번 지팡이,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입니다. 여기서 기억할 거 내 치마 이것만 기억하면 된다라고 했지요. 내려갈 때 지팡이는 마비된 쪽 했습니다. 요점 정리 백 분으로 끝내기 쉬운 암기법 영상 참고하시고요. 내려갈 때 지팡이는 마비된 쪽 다리가 먼저다. 그러면 버스에 승차하니까 올라가겠네. 그러면 올라갈 때는 건강한 쪽 다리겠다 라는 거 짐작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지팡이 짚고요. 건강한 쪽인 왼쪽 다리, 그 다음 오른쪽 다리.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 욕창 예방 매트리스를 사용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일. 매트리스 위에 찜질기를 깔아준다. 이. 대상자 외에 일 인 이상이 동시에 사용한다. 삼. 일주일에 한 번 작동 여부를 확인한 후 사용한다. 사. 매트리스는 끓는 물에 소독한 후 말려 사용한다. 오. 엉덩이 밑에 손을 넣어 매트리스 공기압을 확인한다.
정답은 오 번 엉덩이 밑에 손을 넣어 매트리스 공기압을 확인한다 입니다. 가래가 묻은 물품을 처리할 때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은 일. 물품을 처리한 후 고체 비누로 손을 닦는다. 이. 사용한 장갑은 말려두었다가 다시 사용한다. 삼. 흡인병에 분비물이 가득 차면 버리고 세척한다. 사. 가래가 묻은 의류는 일반 의류와 분리하여 세탁한다. 오. 가래를 흡인한 카테터는 흐르는 물에 씻은 후 사용한다. 정답은 사 번 가래가 묻은 의류는 일반 의류와 분리하여 세탁한다 입니다. 보기 오 번 가래를 흡입한 카테터는 흐르는 물에 씻은 다음에 바로 사용하면 안 되죠. 십오 분 이상 끓여서 소독을 해야 됩니다. 다음 중에서 낙상 위험이 높은 대상자는 일. 휠체어에 앉아있는 대상자, 이. 보청기를 착용하고 있는 대상자, 삼. 굽이 낮은 신발을 신고 있는 대상자, 사. 시력에 맞는 안경을 착용하고 있는 대상자, 오. 복합질환으로 다섯 가지 종류의 약을 복용하는 대상자. 정답은 오 번 복합질환으로 다섯 가지 종류의 약을 복용하는 대상자입니다. 시설에서 전기사고에 대비하여 안전수칙을 지킨 경우는 일. 플러그를 뽑을 때 전선을 잡고 뽑는다. 이. 전원이 켜진 전기기구를 물로 세척한다. 삼. 의료기기는 접지용 삼 핀 플러그를 사용한다. 사. 전선이 벗겨진 경우 청테이프를 붙여 사용한다. 오. 하나의 콘센트에 전기코드 여러 개를 이어서 사용한다. 정답은 삼 번 의료기기는 접지용 삼 핀 플러그를 사용한다 입니다. 고혈압 대상자에게 혈압을 낮추기 위해 제공할 수 있는 칼륨이 많이 함유된 식품은 일. 누룽지, 이. 조개젓, 삼. 강된장, 사. 찐고구마, 오. 마른 오징어. 정답은 사 번 찐고구마입니다. 된장이 좋을 것 같은데 된장 좋지 않습니다. 이런 된장입니다. 다음과 같은 표시기호가 있는 의복의 다림질 방법은 일. 팔십에서 백이십 도씨로 다림질한다. 이. 팔십에서 백이십 도씨의 물을 분무한 후 다림질한다. 삼. 팔십에서 백이십 도씨로 다림질한 후 펴서 보관한다. 사. 팔십에서 백이십 도씨로 다림질한 후 완전히 말린다. 사. 원단 위에 천을 덮고 팔십에서 백이십 도씨로 다림질한다. 정답은 오 번 원단 위에 천을 덮고 팔십에서 백이십 도씨로 다림질한다 입니다. 치매 대상자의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복용약은 식탁 위에 놓아둔다. 이. 욕실 세제는 세면대 위에 둔다. 삼. 달리는 차 안에 있을 때는 문을 잠근다. 사. 과일 모양의 자석을 냉장고에 부착한다. 오. 온수 수도꼭지는 투명 테이프로 표시한다.
정답은 삼 번 달리는 차 안에 있을 때는 문을 잠근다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흥분해서 서랍 안의 물건을 꺼내어 헝클어 놓는 행동을 반복할 때 대처 방법은 일. 행동이 멈출 때까지 기다린다. 이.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물어본다. 삼. 반복 행동을 그만두도록 손으로 제지한다. 사. 청소하기 어려우니 그만하라고 설득한다. 오. 콩나물 다듬는 일을 도와달라고 부탁한다. 정답은 오 번 콩나물 다듬는 일을 도와달라고 부탁한다입니다. 치매 대상자의 문제 행동을 할 때 가장 좋은 대처 방법은 관심을 다른 쪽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이 감자 너무 맛있어 라며 세숫비누를 먹을 때 대처 방법은 일. 진짜 맛있겠네요 라며 하던 일을 계속한다. 이. 이게 정말 감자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질문한다. 삼. 이건 건강에 해로워요 라고 말하며 비누를 바로 뺏는다. 사. 이건 산성 성분이 들어간 세숫비누예요 라고 설명한다. 오. 제 거랑 바꿔 먹어요 라며 대상자가 좋아하는 간식과 교환한다. 네, 치매 대상자에게 질문하는 거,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거, 또 강제로 뺏는 것 이런 것보다는 보기 오 번처럼 제 거랑 바꿔 먹어요 라며 대상자가 좋아하는 간식과 교환한다. 이것이 지혜로운 방법이겠습니다. 치매 대상자의 수면을 돕는 방법은 일. 취침 직전에 운동을 하게 한다. 이. 취침 전 좋아하는 술을 한 잔 제공한다. 삼. 저녁 식사 후 바로 잠자리에 들게 한다. 사. 매일 아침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게 한다. 오. 밤에 잠이 부족한 경우 낮잠을 충분히 자게 한다. 정답은 사 번 매일 아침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게 한다입니다. 밤에 자다가 깨서 배를 움켜잡고 거실을 배회하는 치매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일. 복통이 있는지 확인한다. 이. 따뜻한 녹차를 제공한다. 삼. 증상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려준다. 사. 문을 열어 신선한 바람을 쏘이게 한다. 오. 빨래를 개면서 에너지를 소모하게 한다. 정답은 일 번 복통이 있는지 확인한다입니다. 치매 대상자가 딸에게서 선물 받은 지갑을 누군가 훔쳐갔다며 주위 사람을 의심할 때의 대처 방법은 일. 지갑을 언제 어디에 두었는지 물어본다. 이. 다른 대상자에게 지갑을 가져갔는지 확인한다. 삼. 지갑을 잃어버린 것이 사실인지 재차 확인한다. 사. 딸에게 더 좋은 지갑을 사오게 하겠다고 말한다. 오. 평소에 지갑을 두는 장소에 가서 함께 찾아본다.
정답은 오 번 평소에 지갑을 두는 장소에 가서 함께 찾아본다 입니다. 치매 대상자 문제에서 보기에 물어본다 나오면 정답이 아닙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던 치매 대상자가 앞에 앉아있는 노인에게 화내며 욕을 할 때 대처 방법은 일. 즉시 사과하게 한다. 이. 단호한 어조로 욕을 멈추게 한다. 삼. 진정시킨 후 화가 난 이유를 물어본다. 사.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없다고 경고한다. 오. 서로 대면하지 않도록 조용한 장소에서 쉬게 한다. 정답은 오 번 서로 대면하지 않도록 조용한 장소에서 쉬게 한다입니다. 욕을 하고 난폭한 반응을 보일 때에는 최대한 자극을 주지 말고 조용한 장소에서 쉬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질녘만 되면 집안을 왔다 갔다 하며 불안해하는 치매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일. 커튼은 걷어 밖을 볼 수 있게 한다. 이. 조명을 어둡게 하여 마음을 안정시킨다. 삼. 혼자 조용히 쉴 수 있는 시간을 늘려준다. 사. 좋아하는 반려동물과 함께 시간을 보내게 한다. 오. 피자와 콜라를 제공하여 포만감을 느끼게 한다. 정답은 사 번 좋아하는 반려동물과 함께 시간을 보내게 한다입니다. 보기 이 번 조명은 어둡게 해서는 안 되죠. 치매 대상자가 다른 치매 대상자의 앞에서 옷을 벗고 성기를 노출할 때 대처 방법은 일. 상하의가 붙은 옷으로 갈아입힌다. 이. 모욕감을 주어 행동을 멈추게 한다. 삼. 자연스럽게 다가가 옷을 입혀준다. 사. 크게 소리를 질러 행동을 제지한다. 오. 다른 치매 대상자에게 행동의 원인을 이해시킨다. 정답은 삼 번 자연스럽게 다가가 옷을 입혀준다 입니다. 대상자와 대화할 때 비언어적 의사소통 방법으로 바람직한 것은 일. 대화하는 내내 웃는다. 이. 손가락으로 지적하며 이야기한다. 삼. 대상자와 같은 눈높이에서 이야기한다. 사. 시선은 분산되지 않도록 한 곳에 고정한다. 오. 대상자가 이야기하는 동안 계속 고개를 끄덕인다. 정답은 삼 번 대상자와 같은 눈높이에서 이야기한다 입니다. 겨울에 여름옷을 입고 외출하려는 치매 대상자와 올바르게 의사소통한 것은 일 번 안 돼요. 여름옷 입으면 감기에 걸려요. 이 번 지금이 어떤 계절인지 알고는 계신 거예요? 삼. 네, 원하시는 대로 여름옷을 입고 나가세요. 사. 여름옷 위에 두꺼운 외투를 껴입고 함께 나가요. 오. 그 옷 입고 나가시면 제가 아드님께 혼나요. 다른 옷으로 갈아입어요.
정답은 사 번 여름옷 위에 두꺼운 외투를 껴입고 함께 나가요 입니다. 대상자가 코로나십구 때문에 애들이 못 오니까 밥맛도 없고 외롭네 라고 이야기할 때 공감적 반응은 일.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못 오죠. 이. 우울해지니까 다른 이야기 할까요? 삼. 코로나십구 때문에 제가 더 외로워요. 사. 그동안도 잘 참으셨는데 조금만 더 참으세요. 오. 매주 보던 자녀분들을 못 보시니까 마음이 허전하시군요. 정답은 오 번 매주 보던 자녀분들을 못 보시니까 마음이 허전하시군요. 입니다. 더러워진 옷을 갈아입지 않으려는 대상자에게 나 전달법으로 올바르게 의사소통한 것은 일. 매번 옷 갈아입히기가 진짜 힘드네요. 이. 옷을 갈아입으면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삼. 더러워진 옷을 갈아입는 것이 싫으시군요. 사. 옷을 갈아입지 않으시니 건강을 해칠까봐 걱정돼요. 오. 옷을 갈아입고 저와 함께 밖에 나가서 산책하실래요? 정답은 사 번 옷을 갈아입지 않으시니 건강을 해칠까봐 걱정돼요 입니다. 나전달법 쇼츠 영상 참고하시고요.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 뭐뭐 해서 걱정돼요 입니다. 다음의 의사소통 방법이 도움이 되는 대상자는 말의 의미를 이해할 때까지 반복하여 전달하고 이해 여부를 확인한다. 밝은 방에서 입 모양을 볼 수 있도록 시선을 맞추며 말한다. 일. 시각장애, 이. 언어장애, 삼. 노인성 난청, 사. 지남력장애, 오. 판단력장애. 정답은 삼 번 노인성 난청입니다. 다음 중 질식이 의심되어 하임리히법이 필요한 대상자는 보기는 직접 확인하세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대상자가 반응은 없으나 정상적인 호흡과 순환이 관찰될 때 취하게 해야 하는 회복 자세는 보기는 직접 확인하세요. 정답은 일 번입니다. 한쪽 팔과 다리를 구부린 채로 옆으로 누워있는 그림입니다. 대상자에게 심폐소생술을 할 때 자동심장 충격기를 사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심장 리듬 분석 중에는 대상자에게서 손을 뗀다. 이. 전기 충격이 전달될 때 대상자를 붙잡아 지지한다. 삼. 자동 심장 충격기는 십 분 간격으로 심장 리듬을 분석한다. 사. 전원 켜기, 심장 리듬 분석, 전극 패드 부착, 제세동 순서로 사용한다. 오. 전기 충격을 전달하고 나서 이 분 후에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을 반복한다.
정답은 일 번 심장 리듬 분석 중에는 대상자에게서 손을 뗀다입니다. 자, 삼 번 자동 심장 충격기는 이 분 간격으로 심장 리듬 분석을 하고요. 자, 보기 사 번 전원 패배하고 나면 이거 아시죠? 쉬운 암기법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보기 오 번 전기 충격을 전달하고 나면 바로 가슴 압박해야 됩니다. 심폐소생술을 할 때 기도 유지를 위한 자세는 보기는 직접 확인하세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심폐소생술 할 때 기도 유지는 이 번처럼 하는 거예요. 자, 보기 일 번은 경련이 일어났을 때에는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기도를 유지합니다. 자, 이거 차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양보호 채널 이용 방법 삼 번 봐주시겠어요? 요양보호사 시험 꼭 알고 가야 하는 기초 요점 정리. 이 영상이 좀 잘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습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께 요양보호 채널 알리기 아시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빠염!